사도 바울의 과격한 표현으로 하면 옛사람으로 살았던 과거의 삶을 한낱 배설물로 여겨버리고 그 옛사람과 이별하는 것입니다. 작별을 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이제 나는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그렇게 고백하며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그리스도인의 행복 공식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그것은 이별입니다. 과거와의 이별입니다. 과거에 꽉 움켜쥐고 놓지 못했던 것들, 내 인생에서 다 잃어도 이것까지 없으면 내 인생의 모든 것이 다 없어지는 것 같아서 다 버렸어도 그것만은 결코 버리지 못했던 것들과 용기 있게 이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길을 떠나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그 일을 시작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과거와 이별하고 믿음으로 새 길을 떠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행복할 수 있습니다. 어떤 형편 속에서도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를 맛보며 진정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로 결단하고 시작한 신앙생활인데 여러분 한번 마땅히 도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방법이라면 이번에는 내용입니다. 누가 새 사람입니까? 우리가 벗어버려야 할 옛사람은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입어야 할 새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골로새서 3장 12절부터 15절까지에서 알려줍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골로새 3장 12절부터 14절까지 먼저 봉독해 드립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하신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네게 혐의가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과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하는, 마땅히 가져야 하는 덕목들입니다. 바꿔 말하면 새 사람의 특징입니다. 6가지입니다. 첫째는 긍휼입니다.
과연 내 마음속에 이 새 사람의 특징이 있는지 한번 잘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첫째는 긍휼입니다. 자비로운 마음, 측은히 여기는 마음, 동정하는 마음입니다. 둘째는 자비입니다. 이건 선한 마음입니다. 관대한 마음입니다. 너그러운 마음입니다. 겸손, 낮아지는 마음입니다. 낮은 마음입니다. 온유, 온화한 마음, 순한 마음입니다. 오래 참음, 인내입니다. 여기서는 특별히 나를 아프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에게도 분노하거나 보복하지 않고 견디어내는 마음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용서입니다. 말 그대로 용납하고 용서하는 것입니다. 근데 바울은 이 덕목들을 한데 묶어서 완전하게 만들어내는 띠가 있는데 그것을 사랑이라고 말씀합니다. 새 사람의 가장 확실한 특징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새 사람이 입어야 하는 으뜸되는 덕목으로서의 옷은 사랑이라고 바울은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 누가 새 사람입니까? 누가 새 사람입니까? 사랑을 아는 사람입니다. 마음속에 사랑이 있는 사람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사랑이 마음속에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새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새 사람은 적어도 사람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새 사람의 특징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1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15절만 읽었지만 16절과 17절에서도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감사하는 자가 될 것을 촉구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된 사람은 진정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새 사람은 사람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며 새 사람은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말씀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라고 분명하게 밝히십니다. 무엇입니까? 범사에 감사하는 겁니다.
감사하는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눈 폭풍이 몰아쳐도 감사하고, 장사가 안 돼도 감사하고, 힘든 일이 있어도 감사하고, 슬픈 일이 생겨도 감사하고, 다른 사람 눈에는 다 보인다는데 내 눈에는 아무 증거가 안 보여도 그래도 감사하고, 절망의 상황이 와도 감사하고, 실패했어도 감사하는 것입니다. 오직 감사하는 겁니다. 무조건 감사하는 겁니다. 감사하는 삶이 우리 신앙의 시작이고 과정이며 또한 끝이 되기 때문입니다. 감사한다고 눈물과 고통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어느 누가 당면한 불행 앞에서 고통스럽지 않을 수 있습니까? 살다 보면 근심과 걱정으로 입이 바짝바짝 말라갈 때가 있습니다. 심장이 오그라드는 압박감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참을 수 없는 서러운 울음을 쏟아내야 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은 그런 우리를 다시 손잡아 일으키시고 다시 웃게 만들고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할 때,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할 때, 내 인생에 지금까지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아니, 감사해야 합니다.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합니다. 그래야 신앙인입니다. 그래야 새 사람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새 사람의 특징을 살펴보면서 발견하게 되는 것이 하나가 있는데 그 모든 것이 마음에 관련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무엇을 소유해야 한다든가, 무엇을 가져야 된다든가, 적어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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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은 갖추고 살아야 한다든가, 어떤 일을 성취해야 한다든가, 그런 말씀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것이 행복의 조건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을 행복의 조건으로 놓고 쫓아가고 있다면 여러분은 이미 길을 잘못 드신 겁니다. 결코 거기에서 행복은 여러분에게 없습니다.
행복은 우리가 추구하는 데 있지 않고 우리가 더 많이 가져서 생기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더 일을 많이 안 해서 행복한 것이 아니고 더 많이 해서 더 많이 가진다고 행복한 것이 아니다. 다만 마음에 달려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새 사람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다. 너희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면 행복할 수 있다. 그것이 성경의 외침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도 똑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조건으로 제시한 것 딱 한 가지입니다. 마음의 변화입니다.